안녕하세요, 유스입니다. 네, 오늘은 브레이커즈 오브 섀도우 한 박스를 사보았는데요. 네, 이걸 한번 까보겠습니다. 네, 가격은 동네 뭐 문방구나 이런 데 가시면 2만원에 구입할 수 있고요. 인터넷에서 찾아보면 한 13,000원? 카드공구나 TCG샵에서 그 정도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 놓고 한번 하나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앞부터 까볼게요. 첫 번째 팩 까보겠습니다. 아니, 제가 목소리가 작은 이유가 저희 엄마랑 그 아빠가 다 주무시고 계셔가지고요. 목소리를 좀 작게 하겠습니다. 잘 안 까지네요. 예, 죄송합니다. 캣츠 얼룩말, 하이스피드 리레벨, 분보구 007, 시라누이류 제비의 태도, 다이너미스트, 테고사우러 이렇게 나왔네요. 두 번째 팩 개봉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각성의 암흑기사, 엔텀의 밴드 허리케인, 초중무사 코코로가마 A, 마제스펙터 슈퍼셀, 엔터맥트 빅바이 터틀 이렇게 나왔네요. 네, 세 번째 팩. 세 번째 팩. 밖에 좀 시끄러운데요. 제 동생이랑 놀고 있어가지고요. 각성의 암흑기사 가이아, 시라노이류 전생의 진, 분보구 008, 추주의 날개. 아, 함정카드 다 여기. 죄송합니다. 함정카드 다 여기 있고요. 마이성 이어가이온. 네, 네 번째 팩. 일루미라지, 마제스펙터 소닉, 아, 여기 분보구 007, 드래곤즈 바인더, 네, 도신 시라누이. 네, 좋은 게 떴네요.
시라노이의 무사, 다이너믹 P, 초중무사 코코로가마 A, 추주의 날개, 황혼의 첩자 장군 게츠가 이렇게 나왔네요. 잠시만 정리 좀 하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 정리하고 왔는데요. 마저 뜯어보겠습니다. 시라노의 궁사, 용호상타, 황혼의 첩자 신게츠, 드래곤즈 바인더, 성전사, 카오스 솔저 나왔네요. 이렇게. 시라누이의 무사, 다이너믹 P, 초중무사 지샤 Q, 추주의 날개, 고요킹 나왔네요. 네, 그리고 구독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나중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잠시만요.